응원이 필요해요. <laughs> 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. 어, 오늘은 요 포도 지금 일 차 처리하고 나서 지금 요 축장을 길이 조절, 그러니까 요 송이 조절을, 길이 조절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예. 요거를 지금 이 차 처리하기 전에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되죠. 그죠?
해주면 좋죠.
예, 예.
시간이 되시면 하시고 안 되시면 이 차 하고 나서 알속기 하면서 같이 하시면 되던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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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해주는 것이 밑에 이제 남는 알이, 어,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음.
그죠? 예, 그리고 이제 요거 길이 조절하실 때에 잔알이라든지 또 어느 정도 예비, 어, 본 알속기가 들어가기 전에 예비 알속기를 해주시면 좋은데 그것까지는 지금 또 손이 안 가서 지금 길이 조절만, 어, 하고 계십니다. 그죠? 그래서 일손이 가능하시면은, 어, 잔알이 박힌 거라든지 안으로 기어 들어간 거, 위로 또 솟은 거, 그런 것까지도 봐주시면은, 어, 좋을 것 같아요. 음, 지금 한 어느 정도로 지금 조절하고 계시는 거지요?
열두 개에서 열다섯 꼬타리 정도, 열두, 열다섯 개 하니까 좀 크긴 한데, 여기 자르다 보면 위에 머리가 안 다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열다섯 개에서 열두 개 사이, 아니면 사 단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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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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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단. 응, 그러니까, 응, 응,
눈에 딱 들어오면 사 단으로 하고요. 안 되면 송이를 대충 세려서
음, 음. 지금 이제 열다섯 개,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하시는 거는 요 지경, 요게 지경이라는 거거든요. 한 꼬투리를 한 지경이라고 합니다. 그 지경을 한 열다섯 개 정도 기준으로 지금 하시는데요. 어, 셀 수 있는 거는 이제 눈에 딱 들어가지고 세고, 아니면은 이제 사 단 정도로 지금 조절을, 길이 조절을 하고 계시고, 또 전혀 못생긴 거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은 지금 아예, 어, 송이를, 어, 제거를 해줍니다. 접방이라고 하죠. 네. 많이 심려를 기울여서 하시네요. 그죠? <laughs> 어, 어, 과감하게 그렇게 큰 송이도 제거를 하셨는데요. 그죠? 그거는 뭐 두 개가 달렸나요? 어떻게 되는 상황이죠? 어, 제가 파악도 하기 전에 잘라버려가지고.
요거가 두 개가 달렸는데, <laughs> 두 개가 달렸는데 여기 송이 만들기가 더 낫거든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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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기는 지금 여기가 휘어 있어요.
음, 그렇죠. 그러니까 요 두 송이가 지금 사장님이 이게, 어, 화수 정령하실 때에 두 송이씩 놔두고 그랬는데, 지금 이제 커가는 거 봐가면서 예쁜 거를 놔다 놓고, 그때 당시에 다 키우려고 한 게 아니라 키워보고 좋은 거를 놔두려고 그때 남겨놨었던 겁니다. 그죠? 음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음, 버려지는 송이들이 <laughs> 많습니다. 못생기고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은 이제 한 송이 남기고, 어, 잘라주고 그렇습니다.
음, 그를 고를까요?
어느 걸로 고를까요? 정말 이게 짬뽕이냐 짜장이냐 <laughs> 그것처럼 엄청나게 어려워요. 그죠? 진짜.
그쵸.
어, 감각적으로 디자인도 생각해야 되고, 어, 한 개가 지금 얘가 지금, 어, 잘려 나갔어요. 두 개를 놔뒀던 거를. 어, 요거는 뭐 손쉽게, 그죠?
네, 못생겨.
못생겼으니까, 어, 어, 잘라버리고.
위에가 안 맞고 오그라지고.
아, 참. 예, 포도가 정말 강심장 아니면 이런 거 못 잘라냅니다.
<laughs>
<laughs> 음, 요렇게 길이 조정하시고. 지금 이 차 수정은 하기 전이잖아, 그죠?
예.
응, 일 차는 언제 하셨어요?
이십팔 일부터 한 것 같아요.
오월 이십팔일부터 한 몇 차례 정도?
예. 저희들이 좀 이게 나무가 성장이 다 틀려가지고 어제까지 했어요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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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까지.
예, 마지막에는 어제 하고 안 피던 거는 없애기로 하고, 이 나무가 키우는 게 조금씩 틀려가지고 오는 게 다 틀리더라고요.
아, 어, 이십팔 일부터. 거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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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기는 이제 샤인머스켓 이제 삼 년 차고 지금 거의 일주일에 걸쳐 가지고, 어, 일 차, 어, 지베렐린 처리를 했고, 그럼 이 차는, 일 차는 일시적으로 하실, 하셔야 되죠.
두 번.
두 번으로 나눠서.
예. 근데 이제 일 차 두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시기가 틀려서.
어떻게 그러면은 지금 시기가 조금 일주일 간격을 뒀기 때문에 약간은 좀 차이가 나서 지금 두 번 나눠서 할 건데, 이 사장님이 이제 집게를 갖다 여기 보시면 하얀색하고, 어, 또 아까 저기 보면 빨간색, 어, 이렇게 해놨는데 하얀색이 먼저입니까?
음. 예.
빨간색이 먼저입니까? 아, 빨간색이 먼저예요.
빨간색이 먼저예요.
그럼 빨간색부터 이 차 처리를 하고, 어, 하얀색 집게는 그 다음에, 어,
네. 예. 빨간색, 흰색이 먼저 둘 같이 하면 되거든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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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이제 오 일 사이에 들어가는 거고, 어, 그러고 이제 회색이 지금 안 들어가는 거라, 회색하고 안 꽂힌 것만 이, 다시 할 때, 이 차 할 때 하면 돼요.
음, 음, 음. 음, 그렇구나.
네.
아, 하얀색하고 빨간색이 오 일 차로 이제 했기 때문에 쟤네 둘이는 이제 같이 해주고, 여기 보시면은 은색이 있어요.
음.
집게가 지금 부족해서 빵끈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이 정도의 정성을 쏟았습니다. 예, 빵끈으로 한 거하고, 어, 표시가 없는 거, 그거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 차 처리를, 어, 곧 이제 할 거예요. 이 정도 신경 써야지, 그죠? 고가의 자인을 만들 수 있죠. 고품질 자인을. 음.
것 같아요.
네. <laughs> 근데 이 사장님은 조금 한숨이 섞이셨는데 작년, 작년에 이 년 차에는 너무 사랑스럽고 예뻤는데 올해는 <laughs> 좀 못생겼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, 어, 좀 고민이 많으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, 어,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또 손질을 다 따듬어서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인물이 날 거예요. 좀 있으면. 아이고, 한 개 한 개 보시더니만 결국에, 어, 날려버렸어요.
잘라야 되겠네요.
음, 날려버렸어요.
<laughs>
지금 요, 여기에도 지금 보면 이 가지, 가지가 엄청나게 지금 굵은데 여기에 지금 몇 송이에요? 네 송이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송이가 달렸어요. 지금 한, 음, 네.
지금 저는 어깨송이를 첫 지경을 놔뒀거든요. 송이가 좋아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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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지금 진짜 좋아요. 근데 이게 짧으니까, 예, 좀 그래서 밑에 거 써먹을 게 없으면 이제 이거 쓰고요.
어, 어, 어. 그렇네요. 조금 불편하겠다, 송이가. 어, 어, 네.
안 그러면 과감하게 이쁘지만 잘라요.
그렇죠.
<laughs>
그러니까 어깨송이가 모양은 이쁜데 얘가 송이 축이 좀 짧아가지고, 맞죠?
음, 작업하기가 힘들어요.
저렇게, 어, 하늘로 솟아있으니까 작업이 조금 불편한 거는 있어요.
음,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번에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작년에 막 열심히 하고 올해 고생 안 해야지 이랬는데 또 교육을 가보니까 지경을 많이 <laughs> 지경을 한번 써보라고.
네. 고민이 되겠네요. 응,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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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아, 아.
근데 이제 지경을 쓰니까 자르기는 쉬워요.
네.
얘 남기고 쫙 자르면 안 훑어도 돼서.
음, 음, 음. 어, 그렇지. 응.
그래가지고 제가 지경도 막 남기고 이래 봤는데 지경을 하니까 이게 이게 파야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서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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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짧아가지고 지경을 쓰면은 서기 때문에 나중에 작업이 조금 힘들 것 같고.
음, 음, 서서 불편하다. 가지들 지금 자라난 거는 얘가 훨씬 크거든. 네, 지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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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거는.
응.
어, 그래서 얘가 근데 빨리 이제, 이제 당도도 오르고 빨리 돼요.
이제 응.
어, 어, 빨리 돼서 그런가 봐요.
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막 이, 이 송이가 크고 막 좋은 거는 제가 만들어가지고 놔뒀는데 얘가 훨씬 알도 굵어지더라고요.
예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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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얘보다. 그러니까 아까워도 자르고 있는 것도 있고 써먹으려고 놔둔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조금만 더 긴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짧은 것들은 작업하기가 불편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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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까워도, 어, 불편해도. 근데 이제 지경을 이용하는 거는 빨리 이제 얘는 작업 그거를 위해서, 어, 저거 분배를 위해서 빨리 또 수확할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. 어, 그래서, 어, 경우에 따라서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얘는 둘 다, 근데 이건 좀 잔알이 바뀌네, 그죠?
이쁘긴 한데 얘는 알속기를 <laughs> 많이 해야 되고요.
어, 그러니까요.
얘는 알속기를 쭉 해도 돼요.
음, 그렇네요. 그럼 둘, 두 개를 지금 남긴다 그러면은, 어, 얘는 또 밑으로 지금 쳐져 있으니까 또 뭐 작업이 괜찮으니까, 그죠?
둘 중에 어느 걸, 어느 걸 남겨야 될까요? 음, 굳이 뭐 제가 음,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얘를 날리는 것이, 음, 그럴 것 같아요.
음, 얘는 뭘 잘라야지 잘 잘랐다 할까?
음,
하나를 버려야 되는데. 음.
음, 그 정도. 얘도 알속기가 좀 나중에 들어가야 되겠다, 그쵸?
네, 알속기 있어요.
그거는 또 안에 낀기 들어가가지고 송이를, 어, 제거를 했고, 어, 요거는 일단은, 어, 길이나, 어, 모양은 괜찮으니까 놔두고 이 차 수정하고 알속기를 들어가면 되겠고요. 음. 근데 바깥 사장님은 지금 그 키높이 신발을 신고 뭐 저거 뭐야 뭐 하시는 거죠?
계속 손정리하고 있어요.
어, 어.
올해 올해 성정리하느라
아, 요거. 음, 음. <laughs> 신초를 아직도 이제 정리를 <laughs> 하고 계십니다.
지금 충분히 잘랐는데도 또 순이 많이 나왔어요.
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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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그래요. 또 잘라야 돼. 잘라야 되는데.
음. 네, 요런 식으로 지금 요게, 아, 여기 농장주께서, 어, 일 차 처리 후에, 어, 이 차 처리 들어가기 전에 축장 길이 조절과 지금 적방, 예, 송이 모양을 보고, 어, 예쁜 거를 골라가지고 놔두고, 예, 나, 나머지들은 다 키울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손이 가능하다면, 어, 잔알이라든지 알속기도, 예비 알속기도 조금씩 덜어가주면은, 어, 남아있는 알들이, 어, 더 굵어지고 더 좋습니다. 그죠? 네, 오늘, 오늘은, 어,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.
채쌤.